구독, 좋아요.
네.
스테이블 코인, CBDC 힘겨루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음,
디지털 쓰나미 어디로 갈 것인가 알아보겠습니다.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 CBDC 그리고 계속 오늘 설명드린 스테이블 코인, 이들이 좀 경쟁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음,
둘 다 어, 어떤 좀 결제 송금할 수 있는 통화의 기능이 있다 보니까 그런 얘기도 나오고 단 발행 주체는 다릅니다.
음.
장단점, 공통점, 차이점 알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CBDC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직접 만든 만큼 국가가 관리하고 책임지는 안정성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라가 위기의 상황에 처했을 때도 국민들에게 직접 돈을 지급하거나 금융범죄를 막는 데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거래 내역이 이제 정부에 그대로 보여질 수가 있어가지고 프라버시, 프라버시, 프라이버시, <laughs> 프라이버시에 대한 문제가 우려된다는 시선이 있고요. 반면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아닌 기업들이 만든 코인이기 때문에 음, 블록체인 기반의 빠른 송금, 그리고 디파이 같은 혁신 서비스와 연결성, 국경을 넘는 글로벌 사용성 같은 면에서 더 유연하고 쓰임새가 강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회사를 믿을 수 있을까? 이제 거짓으로 준비금을 준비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씨비디씨는 공공성과 안정성의 중심, 스테이블 코인은 혁신성과 확장성 중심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경쟁은 하겠지만 서로의 부족한 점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보완해 나가면서 공존할 가능성이 큽니다. 쉽게 말해서 씨비디씨는 정부가 만든 디지털 지갑 속의 돈, 스테이블 코인은 기업이 만든 디지털 간, 어, 디지털 간편 결제용 돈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런데 이 글로벌적인 움직임을 봤을 때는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힘을 실어주고 있고 중국 같은 경우는 CBDC 쪽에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중국은 그 CBDC, 위안화 CBDC 사용이 뭐 이미 뭐 현실 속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음.
디지털 화폐 경쟁 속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현재는 투트랙 전략으로 가는 듯 보이는데 어느 쪽에 힘을 싣게 될까요?
음. 어, 일단은 앞서도 짧게 말씀드렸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쏠리기보다는 투트랙 전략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음, 계속요.
맞아요.
네.
스테이블 코인만 밀게 된다라고 하면 통화 주권, 나라가 돈을 통제하는 힘을 잃어버릴 수가 있고요. 음, 씨비디씨만 밀면 또 민간 기술 혁신이나 남들은 다 하는데 우리는 조금 뒤처지는 그런 글로벌 경쟁력에서 조금 밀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씨비디씨는 정부가 책임지고 운영하면서 금융 시스템의 안전성과 통제력을 유지하고 스테이블 코인은 민간 기업들이 전 세계와 또 경쟁을 하면서 외화벌이를 해야 되잖아요. 세비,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용도로 활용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는 공공안전망, 다른 한가, 하나는 민간 혁신의 엔진인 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비유하자면 일단은 뭐 씨비디씨는 정부차가 만든 고속도로, 스테이블 코인은 민간이 만든 다양한 차종과 앱 기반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laughs>
둘 다 있어야 된다는 관점이신가요?
네, 맞아요.
어, 그렇군요. 근데 CBDC 같은 경우는 디지털 공산주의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이 개인들이 어디에 돈을 쓰는지 이런 것들을 정부가 투명하게 다 살펴볼 수 있고, 그리고 이에 대한 규제까지도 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인데요.
맞아요.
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예, 우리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국내에서 우리끼리만 쓰는 지역화폐 코인 버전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음, 음,
물론 정부에서는 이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뭐, 어, 우리가 좀 강한 K컬처 같은 것들, 뭐 아이돌 이런 것들을 좀 결합시켜서 활성화시키자 이런 아이디어는 있기는 한데요.
맞아요. 음, 음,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슈로 인해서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 혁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음.
글로벌 자금이 어디로 몰리게 될지 리스크는 없을지 짚어주시죠.
네, 일단은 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이제 우리나라 돈이죠. 그래서 가치를 디지털 형태로 만든 안정적인 자산인데 장점은 분명합니다. 우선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비해서 국내 자금이 해외로 빠져나가는 걸 막을 수 있다라는 포인트는 분명히 있고요.
네.
환율, 환율 변동에 따른 손해도 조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전쟁 이슈가 터지거나 이전에 관세 이슈가 터지면 환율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변하잖아요.
어,
이럴 때 그거에 대한 손해도 줄일 수 있고 또 카카오페이나 토스 같은 우리가 이미 쓰고 있는 결제 시스템 앱과 연결하면 뭐 쇼핑, 급여, 지원금 지급, 실생활에서도 훨씬 편리하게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국내 핀테크 산업이나 이제 디지털 금융 경쟁력도 함께 높아질 수가 있고요. 다만 이제 또 단점에 대해서 저희가 짚어봐야겠죠. 이미 전 세계 시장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음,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돌아가고 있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글로벌 경쟁력이 떨어지고 기존의 간편 결제보다 훨씬 더 편리하다고 느끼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반드시 있습니다. 게다가 준비자산금에 대한 이런 법 제도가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고, 그래서 성공을 자리, 성공을 하고 통화 주권을 지키려면 발행 자격과 자산 보관에 대한 철저한 규제가 지금 정권이 잘 만들어줘야 되고요. 보안 시스-, 보안 시스템과 투명에 대한 운영성, 그리고 국민이 실제로 이거 편하네 라고 느낄 수 있는 서비스와 인프라가 함께 마련이 돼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돈의 디지털 미래를 지키기 위한 전략이기 때문에 정부와 민간이 함께 빠르고 준비하고 협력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처럼, 어, 전 세계 돈이 미국 달러, 그러니까 미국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몰리는 흐름은 표면적으로는 좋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 분명히 이런 리스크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니어스 법안 이런 거 잘 살펴보시면서 한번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어쨌든 지금처럼, 어, 죄송합니다. 네, 요즘처럼 이제 몰린 흘림 표면적으로 좋을 수 있겠지만 이런 리스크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니어스 법 같은 제도를 만들어서 디지털 달러를 관리하고 있고 세계 표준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전 세계 투자자들이 아, 역시 미국 안전해서 자산을 계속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옮길 수가 있게 되겠죠. 하지만 문제는 이런 식으로 돈이 한 나라에 몰리다 보면은 그 나라의 국가가 힘을 잃게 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외국들도 달러 위주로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마치 사람들이 다 외국 마트만 가고 이제 동네 마트에 손님이 없어서 문을 닫게 되는 비슷한 상황이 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음, 사람들이 원화보다 달러 코인을 더 원하게 된다면 정부가 금리를 조절하거나 돈을 풀면서 경기를 살리는 그런 정책을 써도 안 먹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통화 주권이 약해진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 우리 경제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약해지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발행사 자체의 문제도 있습니다. 만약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 같은 코인을 만들어서 회사가 진짜로 그만큼의 달러를 준비해두지 않고 코인을 막 찍어낸다면 사람들이 나 코인을 현금으로 바꿀래 했을 때 파산하는 경우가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유동성 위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네.
실제로 테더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대해서 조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자산이라서 익명성이 강하기 때문에 어, 불법 자금이나 돈 세탁 이런 데 사용될 가능성이 있고 실제로 테러 자금이나 마약 거래에 사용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경각심을 가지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흐름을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어서 우리의 돈의 영향력을 지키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안정적인 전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사실 이게 플러스 알파라기보다 이게 좀 더 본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원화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다양한 방편들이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뭐 단순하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고 해서 통화 주권을 지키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방안들까지 좀 고민을 하면서 여러 변화들이 필요한 대혁명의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아직 젊고 이제 살아갈 날이 더 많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이제 코인 쪽으로 많은 투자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미국이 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내가 이 경제 흐름에 조금 전체적인 흐름을 알고 싶다라고 하면 미국이 왜 관심을 갖고 있고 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에 대한 기본적인 공부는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자금이 몰렸을 때 우리 통화 정책이 무력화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봤지만 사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되면 될수록 연준의 통화정책 역시도 무력화될 수 있어요. 그렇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나라든지 간에 각국의 중앙은행의 역할이 무력화될 수 있는 게 이 스테이블 코인의 특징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음,
그리고 아까 어떤 분께서는 기축통화의 스테이블 코인만 살아남을 거예요 라는 글도 남겨주셨는데 음, 뭐 그 말씀도 맞을 것 같아요.
음, 네.
예, 이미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 자체가 구십구 퍼센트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니까 이 시장에서 과연 다른 유로화를 비롯해서 위안화나 우리 원화의 스테이블 코인들이 어떻게 시장을 좀 형성하게 될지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네.
근데 제가 여러 가지 자료를 보다 보니까 오태민 교수님은 이미 늦었다.
네. 네. 아, 진짜요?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정치권에도 얘기를 많이 했다 이런 얘기를 하신 걸 제가 방송에서 봤는데
음. 그래도 많은 전문가분들이 이제 비트코인이 뭐 이억 오천까지, 삼억까지는 가뿐하게 간다라고 많이들, 네.
네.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이미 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되는 거 보면서 아, 결국에는 뭐 비트코인 가져야 돼. 아까 그런 말씀도 하시니까 내가 뭔가 내 자산을 잘 지키고 하려면 원화 자산보다 그런 자산을 갖고 싶다.
네. 맞아요. 근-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비트코인 몇 개를 가지고 있는 꿈인데 그건 아니고요.
몇 개.
영 점 영영영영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뭐 이억 오천, 삼억이라고 했을 때 지금 들어가면 이제 반감기를 고려해서 그래도 조금 장기적으로 내가 보유하겠다 하면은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도 조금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근데 사실 비트코인 말고도 공부하다 보면 굉장히 재밌는 부분들이 많고 또 좋은 코인들 꽤 있습니다. 지금 뭐 솔라나 이더리움, 리플 많이 하락세를 나타내긴 했는데 지금 뭐 바닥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여러 가지 이슈, 뭐 관세 이슈, 전쟁 이슈로 인해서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 조금 공부하시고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진 코인들 들어가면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연말 코인 불장 기다린다 이런 의견들도 이 업계에서 나오고 있으니까요. 어, 오늘 그 가운데서 가장 좀 큰 이슈라고 볼 수 있는 지니어스 법안을 비롯해서 알아봤습니다. 채팅창에 테더 얘기 또 나오고 있는데 홍콩 회사와 관련이 있죠.
네.
예, 중국 자본이 키웠다고 하는데 홍콩에서도 오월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오, 네.
네, 오늘 분석 여기까지 듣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